전 세계 곳곳에 기상이변으로 인한 자연재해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재난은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경북에서도 수십 명의 생명이 자연재해 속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빈번해짐에 따라 대형 화재, 산불, 산사태, 태풍, 집중호우는 지금 우리에게 닥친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재해 속에서 도민의 안전을 위해 미국 FEMA 위기관리 시스템을 선도적으로 도입하여 인명우선 사전 예방체계, 현장 중심 총력 대응체계, 민간 협력 시스템으로 대전환하는 도민 최우선 경북형 재난 대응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지금부터 경북형 주민 대피 시스템을 알아보겠습니다. 경북 재난의 특징은 야간 재난, 산간지형, 고령자 피해가 특히 많다는 점입니다. 경북의 많은 재난은 새벽 2시에서 5시 사이 발생했습니다. 게다가 인구의 4분의 1이 65세 이상인 초고령 지역. 몸이 불편한 분들은 대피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사고 후 대처는 늦습니다. 사고 전 대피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킵니다. 경북형 주민대피 시스템의 첫 번째는 사전 예방 위기 예보 발령입니다. 행정안전부 국립재난연구원, 산림청 산사태 정보시스템, 경상북도 위기관리센터가 서로 협력하여 경북형 위기관리 대응 3축 안전망을 구축하고 시간당 20mm, 1강우량 50mm, 누적 강우량 200mm 모두 충족 시 12시간 전 사전 대피 예보를 발령하는 제도입니다. 둘째, 마을 순찰대 가동입니다. 자연재해 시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기 위한 골든타임은 10에서 20분. 행정기관을 통한 구조 확률은 단 5%에 불과합니다. 우리 지역의 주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전국 최초 마을 순찰대를 가동한 경북은 이통장님과 마을 순찰대 제도를 도입해 1차 방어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마을 1거점 대피소마다 도보이동, 차량이동, 민간 조력자가 취약계층을 대피 이동할 수 있게 주민 대피 계획서를 작성했습니다. 경북형 주민대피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12시간 전 사전 대피에 있습니다. 마을 순찰대와 어둡기 전 서둘러 대피소로 피하시면 됩니다. 도 위기대응센터에서 강우에 대한 상세 정보를 분석해서 사전 예보제를 발령하면 마을 순찰대가 가동합니다. 이 통장은 방송을 통해 마을 대피소로 대피를 공고하고 마을 순찰대는 확성기와 직접 방문을 통해 대피 상황을 전파합니다.
대피하라는 방송이 들리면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피소 위치를 먼저 확인하고 비상용 가방을 챙깁니다. 이때 휴대폰과 손전등, 복용 중인 약을 챙겨주세요. 거동이 불편한 분이 먼저 대피할 수 있도록 마을 순찰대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셋째, 경북에는 1마을 1대피소가 지정되어 있으며 긴급 구호를 위해 1만 명 3일분 일시 구호 세트와 안전 물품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넷째, 전국 최초 주민대피협의체 운영으로 민관 협력을 제도화했습니다. 2만 4천 명의 마을 순찰대를 운영하며 경찰과 소방, 공무원이 함께 움직이는 대피협의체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피소에서는 행복 선생님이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건강 상담과 재난 심리 지원 등 맞춤형 행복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비도 안 오는데 왜 대피해야 해? 이런 생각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예보를 무시하다 고립되면 구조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대피에 불응하면 과태료 200만 원이 부과됩니다. 대피에 참여하면 과태료 없이 간식과 건강검진, 함께 웃는 편안한 시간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대피는 안전이고 혜택입니다. 12시간 전 대피는 생명을 지키는 골든타임입니다. 시민 여러분, 최고의 예방, 과잉 대피, 최상 보호, 최대 복구를 통해 현장 중심으로 총력 대응하겠습니다. 경북형 주민대피 시스템은 여러분의 참여로 완성됩니다. 경북형 재난대응체계 구축에 김천시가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